안녕하세요, 따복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오늘 뚝섬 유원지 제4주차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왜 왔냐? 오늘은 서울 600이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서울 600을 하러 지금 주차장에다 차를 대워놓고 여기서부터 출발지까지 이동을 할 겁니다. 또 우리 라이딩 파트너 지각생 아직 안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도착하면 같이 그냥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 이건 뭐야? 안녕하세요. 네.
지금 출발하실 건가요?
5시 반에 할게요.
5분, 25분에 오셔야 돼요.
아, 5분.
5분밖에 못 드려요.
아, 그래요?
바로 체크인하고 가셔야 돼요.
예, 알겠습니다. 자, 저희 출발합니다. 출발. 누가 펑크가 났다는 거지? 낙선인가? 이 불길한 예감이 뭐지? 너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? 어? 왜?
테이프가 없어.
테이프? 살살 뜯어. 테이프 쓸 수 있어, 다시.
살살 뜯었는데 테이프가 같이 일어났어. 너무
봐봐.
살살 뜯고 있는데 지금 테이프가 아니야, 지금 테이프가 같이 일어났는데.
아니, 살살 뜯으면 돼, 이거.
아이씨,
딴 데부터 그럼 살살 뜯어봐.
다른 데부터 다 했는데요. 여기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 봐. 여기가 들려. 아,
잠깐만 있어봐. 한번. 불안해서 안 되겠어.
형님 왜 그러십니까?
하도 사고 쳐 내가 지금 안 되겠어. <laughs> 자, 펑크 수리하고 갑니다. 첫 번째 실패에 도착. 지금 8시 50분입니다. 9시쯤 됐네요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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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내가 불안해서 못 살겠다.
여기가 CP1이에요?
여기야, 여기.
이거예요?
우리 동도님 안녕. <laughs>
안녕하세요.
왜 자봉하고 있어 갑자기?
아, 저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.
왜 그랬어?
1200 전주는 무조건 쉬어요, 저는.
예, 알겠습니다.
예.
<laughs> 자, 출발합니다. 아, 정말 지긋지긋한 화홍방조제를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. 조금만 쫄을게요.
동영상이에요?
네.
예, 어떻게 해줘야 되나? 구독, 좋아요 해야 되나? 구독, 좋아요 한마디 하려 했더니. 화이팅!
안녕하세요.
구독, 좋아요!
<laughs> 감사합니다. 지금 시간이 한 12시쯤 돼가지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다음 CP까지 한 90km 정도 남았습니다. 두 번째 CP인데 여기가 모르겠어요, 어딘지. 일단 밥 먹고 또 부지런히 가봐야죠. 일단 100km 넘겼습니다. 그럼 되지. 바람 완전 미쳤네, 미쳤어. 아, 바람.
역풍에 제대로 설리는데 오늘.
여전히 CP2는 못 가고 있습니다. 19km 남겨놓고 있습니다. 해 떨어져요. 그래, 진짜. 여기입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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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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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뭐예요?
이거야, 이거?
이거 아니야? 나 이걸로 알고 있는데?
어떤 거예요? 아닌데.
아니,
무슨 세 글자 있는데?
저건가? 오, 야, 사진이 안 찍혀요, 이게.
사진 안 찍.
역광이라. 아쉽지만. 자, 세 번째 CP를 향해서 갑니다. 세 번째 CP가 284km 지점. 68km 남았습니다. 먹었나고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불마다.
보령시 주교.
보령시 주교리.
네, 주교.
네. 보령시 주교리에서 저녁 먹고 갈게요. <laughs>
아니, 스트라바.
자, 다시 출발합니다. CP까지 46km. 자, 7개 CP 중에 세 번째 도착. 세 번째 CP죠?
네, 세 번째.
네, 세 번째 CP.
자, 그럼 네 번째 CP.
많이 회복하셨어요, 이제요?
저요?
네. 다행이네요. 아유.
완주하실 것 같은데, 이제?
자고 이제 도망가야지 이제.
<laughs>
가요. 보내줄 거야. CP, CP!
여기 여기.
CP!
새로운 코스 또 가고. 거의 신정리 근처에 주차 무료예요.
충전기 진짜 무료.
자, 여기 세 번째 CP 공주보에 도착을 했습니다. 현재 여기서 저희는 공주에서 숙소를 잡아서 하룻밤 자고 그리고 이동을 할게요. 지금 1시가 좀 넘었습니다.
아, 도장을 찍어야 돼요?
네, 여긴 도장입니다.
사진 찍으면 돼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도장 찍어야 돼요?
여기 뭐지? 따복이에요. 다음날 브레베 아침이 밝았습니다. 지금은 새벽 5시 반이고 딱 현재 24시간 경과했습니다. 지금 16시간 정도 남았고, 아, 제가 지금 빵꾸가 나가지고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, 죽겠네 진짜. 안 돼, 안 돼. 오늘도 저랑 같이 하는 어학선님 초보 란도너 썬 펑크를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튜브까지 집어넣어서 했는데 제발 버텨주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아우, 미치겠다 진짜. 버텨야 될 텐데. 둘째 날.
아, 왜 헬멧을 벗고 계세요? 아니, 언제 다치셨어요? 따복이에서.
평일날 출퇴근하다가.
버리긴요. 제가 저를 버렸어요.
아, 랜도 드디어 하는 게 아니라 다행이네.
진짜. 네? 아, 나 완전 빈정상했어.
일행 중에 한 명이 펑크가 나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.
아, 여기 터졌네.
그러니까 안에서.
안에서 그 밸브 있는 데가 터졌네.
니뿔이 터졌구만.
예.
형님 막간 이용해서 기름을 좀 쓰시죠. 예. 기름도 가졌어요?
한 뭉탱이 오네. 자, CP에 도착. 여기 맞네.
저 죄송한데 차 좀
아, 예, 예. 네네.
아이고, 아이고. 죄송해요.
네 번째 CP 충북 괴산? 괴산이죠, 여기가.
아, 여주. 여기서 차라리 라면에 김밥 한 입씩 먹던가. 아침에 라면 먹었잖아. 아, 그래, 다른 거 먹네.
그래서 저는 다른 거 먹으면 되죠, 뭐. 가시죠.
그래요?
밥 먹고 이동할게요, 밥 먹고.
이게 나? 아이씨.
왜 이래?
사람 건너가고 있잖아요.
왜 이래?
사람 건너가고 있잖아요.
어제는 바람과의 싸움이고 오늘은 더위와의 싸움이네. 와, 덥다, 더워. 자, 여주 CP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여기서 인증을 하고 아직 점심을 못 먹었어요, 저희가. 그래서 점심 먹고 그러고 이동을 할게요. 지금 안 먹으면 못 먹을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신원역에 와 있어요. 신원역에서 잠깐 볼일 좀 보고 그러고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. 지금까지 거의 남은 거리가 한 35km 정도? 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특별한 일 없으면 잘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너무 힘든 건 정말 힘드네요. 자, 마지막 CP 도착을 했어요. 여기서는 도장 찍고 가야 됩니다. 이제 피니시까지 30km 정도 남았는데 개달려서 <laughs> 빨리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도착! 아, 도착! 수고하셨습니다. 600km 서울 600 성공. 정말 힘들다 그냥. 몇 시간 됐는지 이따가 보여줄게.
서울 600 끝냈습니다. 39시간 1분 걸렸어요. 너무 놀다 왔나봐. 그래도 무사 완주. 펑크 때문에 아주 죽을 뻔했는데 마무리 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었어. 동생 오는 거 보고 들어갈게요. 수고했습니다. 아시죠? 구독, 좋아요. 갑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얼른 오세요, 얼른. <laughs> 저 훈련하다 왔어요, 저는. <laughs> 아, 정말 고생했습니다.